양자 컴퓨터의 상용화 얼마나 걸릴까? 양자 컴퓨터는 여전히 연구 단계에 있으며 상용화되기 위해서는 기술적 과제들을 해결해야 하죠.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양자 오류 수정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양자 decoherence라는 문제로 인해 정확한 계산이 어렵고 오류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이고 오류 없는 큐비트를 개발해야 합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은 상용화까지 십오에서 삼십 년이 걸릴 것이라 예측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미트라 아지지라드는 양자 연구 개발이 빠르게 진행될 것이라고 언급했으며 디웨이브 퀀텀의 씨이오는 이미 실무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의견은 라이트 형제의 사례를 떠올리게 합니다. 비행기가 오십 년 후에나 실현될 것이라 스스로 예측했지만 불과 이 년 후에 비행을 성공시켰죠. 양자 컴퓨터 역시 예상보다 더 빠르게 상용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상용화된 양자 컴퓨터를 활용하려면 양자 알고리즘 개발도 필수적입니다. 기업들이 실질적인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 해결하려면 기존의 문제를 양자 알고리즘에 맞게 변환할 수 있어야죠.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 시점은 십 년에서 삼십 년 정도로 전망되며 초기에는 금융, 과학연구, 암호 보안 분야에서 우선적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는 기술적 발전, 인프라 구축, 양자 알고리즘의 개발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